진짜 무섭게 생겼다, 여기.
챕터 쓰리 기사의 증명.
기사의 증명.
여태까지의 이계와는 전혀 다른 촉감 감촉이 몸을 휘감습니다. 당신은 복잡한 심정을 억누르며 말없이 전진합니다. 이거 뭐야? 인챈트. <laughs>
인챈트를 할 수 있나?
근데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이땐 청금색, 청금석이 없었구나. 이거 살라딘의 검에 인챈트 하면 안 되겠죠? <laughs>
쌀라대검이요? <laughs> 아니, 그 의미 자체가 센. 옆에 왜? 아, 옆에 스켈레톤 있어. 빨리 갑시다. <laughs> 스켈레톤이 쏘고 있어요.
이거 뭔가 보스, 보스방 느낌인데, 이거 뭔가? <laughs> 보스방 느낌이 물씬.
당신은 초대받았군요. 에? 어디 계세요?
제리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오, 왔다.
당신, 어, 됐다.
이게
우와, 뭐야, 이거.
연애 초대장. 초대받지 못한 손님. 당신의 자격을 검증하기 위해 이번 연회에 초대했어. 하지만 이 중에 초대받지 못한 손님들도 꽤나 있는 듯 하군. 양쪽에 늘어선 손님들 중 수상한 여섯을 찾아내도록 실수는 가차없다. 여섯?
아, 조금 다르게 생긴 애를 찾아내야 되나 봐요.
일단 여기 한 명 있네. 아니, 와씨. 한 명씩 가봅시, 가봅시다. 일단 하나 찾았고.
제가 반대쪽 볼게요.
네.
<clears throat>
예. 검을 잘못 들고 있네, 얘는. 양쪽에 세 개씩 있나, 그러면?
어, 하나 찾았고, 세 개 다 찾, 네 개구나, 그럼 이제.
예. 저 여기 세 개 찾았어요.
어, 두 개 더 찾아야 돼요.
여기서, 여기서 해볼게요. 예.
어, 얘 인챈트 돼 있다. 하나 찾았고, 됐다, 다 찾았다.
오케이. 힌트.
어,
이 중에 한 개라고요? 와. 정답을 찾을 확률은 약 영 점 영구영구영구영구 영 점 일이 아니야.
진짜. 어, 죽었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거 아니에요. 이건가?
잠깐만요. 잠깐만, 열지 말아봐요.
이것도 아니네.
열지 말아봐요. 열지 말아봐요.
네?
아니, 확률이 약 영 점 영구영구영구면은 영 점 일이 아니라면 한 개 더 있다 소리인데, 여기에?
네.
여기다, 여기다.
어,
맞네.
아, 그렇구나.
열 개면 영 점 일 퍼센트였는데 아니면은 하나 더 있다 소리네. 아씨, 뭐야 이건 또.
<clears throat>
<laughs> 자격의 검증. 절망 속에서 희망의 빛을 밝히는 것이 일이 쉬운 것은 아니지. 쉬운 일은 아니지. 작은 하나의 불빛은 곧 그 힘을 잃고 사그라들어. 한 번에 모든 빛을 밝힐 수 있는지 볼까? 자존심을 버리고 도움을 받고 싶다면 다음 페이지 보도록.
각 구역별로 발판 네 개, 버튼 네 개가 있으며 이중 점등 장치와 스피드 장치, 나머지 함정 장치들을 구별해야 합니다. 점등 순서는 검정, 초록, 주황, 파랑 순으로 해야 하며 시간의 제약이기 때문에 스피드 장치를 사용, 사용하면서 진행해야 합니다. 네 개의 빛을 동시에 밝히면 성공. 친구와 함께라면 훨씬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음, 있으십니다. 만약 혼자서 클리어하셨다면 당신은 대단한 고수입니다. 이번 퍼즐 어려워서 포기를 하고 싶은 분이 여기를 클릭하세요. 일단 해보죠.
네네.
뭐가 먼저 들어와 있는지 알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뭐야 그러면?
음,
구속.
그게 스피드 장치예요, 그러면?
아, 이게 점등 장치예요. 이게 실명. 빨리 꺼봐 이거. 멀미. 이게 스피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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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스피더고, 아니 저기 저기 아니 이게 그러니까 이게 불 켜는 거고 이게 신속이에요.
점등이라고 이게?
이거 두 개.
아, 버튼이 불 켜는 거고.
이거
아, 발판이 효과구나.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게 순서가 있댔는데? 검정, 초록, 주황, 파란 선으로 해야 하며, 아씨, 얘 신속이 왜 버튼이야? 아, 아이 구속. 아, 얘네?
초록도 찾아볼게요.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요거 이게 신속.
우와, 멀미.
파란색은 이거 실명.
어, 찾았다. 초록색 이거다. 제가 주황하고 초록을 맡을게요, 그러면.
이거 구속. 잠깐만요. 그럼 순서가 어떻게 되지? 검정, 초록, 주황, 파란 순으로 해야 하며, 아니 그러면 검정, 주황 하시고 제가 초록, 파랑 할게요.
네네.
이거 두 개 연속으로 하면 좀 힘들 것 같아요 이게. 아, 뭐예요 여기?
검정이 어떤 거예요?
여기 그 요거 두 개, 이거 두 개, 이거 두 이거 두 개.
요거?
아닌데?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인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맞을 거예요 아마.
잠깐, 발판이요?
발판이 신속에 이게 뒤에 있는 버튼이 그거 불 켜는 거.
아하,
파란색 못 찾겠는데? 아, 이게 불 켜는 거야?
오케이.
신속이 어딨어? 뭐야 이거?
파란색만 찾으세요.
와, 신속 됐다 어렵네. 여기가 어려워요 파란색. <laughs> 그러면은 검정 주황이 리버보이님 하시고 초록 파랑이 전데
불만 켜면 되잖아. 초록색은 이거예요. 여기 보면은 요거. 요 버튼이 점등이에요.
신속 여는 거예요 그러면? 아, 신속 여기 딱 필요 없네.
신속은 뭐 글쎄요.
일단 옆에니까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검정 빨리 해보세요 제발.
오케이.
잠깐만요.
자, 그러면은 저 꺼지면 해볼게요.
초록, 와. 아, 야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검정.
저 실, 실명 걸었어요 갑자기.
눌렀어요?
아니, 아니요. 검정, 초록, 주황, 파랑이라 그랬죠?
네.
자, 검정. 아, 이게 아니네. 발판이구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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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초록 꺼져라 지금.
처음부터 다시. 다시, 다시.
왜 안 꺼져 이거?
잠깐만, 다시. 저거 꺼지, 꺼지고.
저 파란 뭐 눌렀습니까? <laughs>
자, 검정,
초록,
초록, 주황, 파랑.
파랑. 오케이.
됐다!
와, 그래도 한 번 깼네 이거. 왜 또 불길한 예감이 들어지는 겁니까?
<clears throat>
지식의 검증, 도전 골든벨.
어, 슬라임.
뭐야? 아,
슬라임, 슬라임. 길라임이라 적혀있어. 잠깐만.
이 뭔데요?
<laughs> 길라임 뭐야? 이때가 그거였나? 아, 길라임 나온 드라마 뭐더라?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에? 나만 모르나?
아,
<laughs> 지식의 검증. 악마가 인간을 타락시키기 위해 뿌린 강력한 도구들을 무엇이라 부르지? 악마 유물.
콧물.
<laughs> 악마의 유물인 것 같고, 인- 악마에게 대항하기 위해 인간들이 만든 기사단의 이름 무엇이지?
이 번.
탄미아의 유물.
비싸다.
탄미아의
탑에 님들아는 뭐야?
악마의 기사단? 아, 나미아 기사단? 네가 자리를 비운 동안 성당 추적하다.
아, 롤 얘기였어.
넌 어, 도대체 어디를 다녀온 거지? 알타르 왕국. 세 번째. 알다 알다가 모를 씨. 방금 네가 이 방에서 잡 장난 아니야?
오, 가만있자.
장난 아니야?
큰 게 두 마리였거든요?
큰 게 두 마리, 작은 것들도 세야 되나?
근데 두, 중간 게 두 개로 갈라지잖아요. 그게 네 개로 갈라지지.
받으신 답안형 표지판 설치하고 정답을 기입해주세요.
아닌가?
어떻게?
가만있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이거 그러면 어디서 쓰라는 거예요?
스물두 마리에 일 번이네.
그것도 했어요?
음흠.
<laughs> 그러면은 일 번에 일 번에 이 번.
답이 이 번,
뭐야, 왜 안 돼?
다음이 이 번, 그 다음이 삼 번,
어, 뭐야 이거?
다음이 일 번. 이, 삼, 일인 것 같은데요? 응?
이거 차로 써야 되나 그러면?
세로로, 세로로. 이, 삼, 일 써봐요.
이 뭐야?
이, 이, 삼, 일.
이, 삼, 일
네.
하고
어? 슬라임이 틀렸나? 잠깐만.
슬라임이
<clears throat>
이, 이, 삼, 이. 아, 슬라임은 좀 에바잖아. 아씨. 이렇게 쓰는 게 아닌가 그냥?
이, 삼, 삼인가 그러면?
이, 삼, 삼이요?
악마의 유물.
이, 이, 사, 삼, 삼. 정답이? 아니, 씨.
어, 뭐지? 그럼 모르겠는데?
슬라임을 잡지 않았단 아닐 거 아니야.
잠깐만. 악마의 유물 맞고, 나미아의 기사단 맞고, 그다음에 알타르 왕국이죠.
네.
알타리 왕국이에요?
알타르르. 아, 진짜 짜증나네. 뭐예요? <laughs> 왜 앞에서 없어졌어?
죽었어, 죽었어.
아, 저도 죽을 것 같아요, 곧. <laughs>
뭐지?
찐감자 먹어야겠다, 야. 피가 안 채워져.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악마 유물 이 번 맞고. <clears throat>
일단 죽는다 생각하고 해볼게요.
아! 슬라임이 아니라 길라임이었어요.
아!
그래서 사 번인가 봐. 이, 삼, 사인가 봐.
아이씨. <laughs>
아, 길라임이라서 그렇구나.
와, 근데 그런 거 진짜. <laughs> 야, 이씨. 와, 진짜 짜증나.
<laughs> 길라임이었네. <laughs> 미쳤다.
와, 씨.
이게 뭐야.
작가 메이비. 아. 어, 안녕하세요. 저는 메이비입니다. <laughs> 저는 절대 퍼즐을 못 풀어서 여기 갇힌 게 아닙니다. 이 도서관은 정말 신기한 곳인 것 같습니다. 화살표를 돌리면 소리도 나고 책장도 나타났다 사라졌다 합니다. 근데 어떤 규칙이 있는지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결국 갇혔다 소리네. 얘 그거네.
메이비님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얘 그거네. 크레이지 시리즈네 이거.
예?
아, 앞에 써져있는 책들이야 이거. 크레이지 시리즈야 이거 앞에 있는 게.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메이비님 제작하신 맵들이야 이게 전부. 탈출맵.
아,
C R A Z Y 해가지고 크레이지 시리즈.
아,
신앙의 검증. 잊혀진 나미아. 이 도서관은 나미아로 찬양하는 책들로 가득했었다. 하지만 인간들이 나미아를 잊은, 적, 잊은 것처럼 여기 있던 책들도 상당수 사라졌지. 잃어버린 책들을 모두 돌려놓는다면 네 신앙심을 인정해주지. 비교하자면 도움을 원하면 다음 페이지를 보도록. 보지 말까요? <laughs>
봐야죠. 이거 안 보면 못 풀어요.
책장에 화살표를 회전시켜 퍼즐을 못 풀어야 합니다. 표지판에
별.
별 표시는 소리를 나타내고 소리가 난 때로부터 뒤의 숫자만큼 화살표를 더 돌리면 책장이 나타납니다. 육 구역의 책장을 모-, 모두 나타나게 하면 성공. 단 한 번이라도 실수해서, 실수해서 책장이 사라지면 모든 화살표를 열두 시 방향으로 돌려놓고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합니다. 멀티플레이어 경우 여러 명이서 동시에 화살표를 신나게 돌려대면 <laughs> 이 방에 누군가처럼 영원히 갇히게 될지도 모릅니다.
될지도. <laughs> 누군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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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가만히 있자. 소리가 난 뒤에
그러면은 한번 해볼게요. 소리 나고 일, 이. 소리 나고 한 번, 한 번. 소리 나고 영 번. 아, 이렇게 책장이 생긴다고. 아, 여기 해보실래요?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됐다.
다음이 하나.
오케이. 열렸다, 열렸다.
어? 뭐가 된 거지? 아, 열렸구나.
오. 아, 잠깐만요. 이거 왜 이렇게 파쿠르 좋아하십니까? 이거 파쿠르 아니야?
어, 그래도 적은 편이죠, 뭐, 이 정도면. 어, 여기 뭐가 있는데?
일.
일?
설마 타이밍, 아. 설마 타이밍인가 했는데 정말이네. 와. 어디로 가야 돼?
아, 저부터 가보겠습니다.
<laughs>
안 돼! 슬라임에서 점프를 못했어!
이게 슬라임이 어려울 텐데.
망했어. 마지막에 슬라임. 와, 잠깐만. 떨어져 버렸다.
아씨! 죽어라. 아, 짜증나. 이거 한 명에 가면 그냥 티피하죠, 그냥. <laughs>
님, 저기 가운데에 무기 있는데요?
어디요?
안 돼! 슬라임 앞에서 놓쳤어. 저 우리 바로 밑에.
아, 그래요? 안 보여요, 지금.
슬라임 때문에.
아, 잠깐만. <laughs> 왜 이렇게 안 죽어, 나? 네?
갑옷 벗으세요. 내구도 달아요, 갑옷.
저 왜 안 달죠? <laughs>
안 달았어요?
근데 복권이니까 우리도 빨리 죽을 것 같으니까 그냥 해야겠다. 아, 꺼져야겠다. <laughs>
오케이, 넘어왔어. 오케이.
와, 씨.
되었어.
이번에 안 되고 제가 빡치겠다.
아, 잠깐만. 이 번이 있어요, 님.
에?
일 번인 건 이유가 있었어.
안 되는데, 이거? <laughs> 아, 뭐야.
뭐 티피 하든지 맘대로 하세요.
저 왜 일로 와요? <laughs> 저 왜 일로 오죠?
한 명만 가면은 다 단체 스폰 되나 보네. 스폰 포인트.
와, 이거 어떡해? 어딨어요? 가다 죽겠다. 에라이. 아이고, 그럼 저 삼 번 뛸 소리 아니에요, 저거는? 아닌가?
나와라.
왜 안 나와? 와, 한 템포 느리게 보니까 바로 꺼지는 거네.
우와, 한 번에 성공! 인데 죽으면 안 돼! 잠깐만. 발, 발판, 발판, 발판. 어.
왜 안 돼, 이거?
어, 이거 아닌가? 아, 성공했는데 죽었네. 안 돼. 성공했는데 죽었어. <laughs> 어, 제리님 성공하실 듯.
저기 사 번 있는데? <laughs> 삼 번.
아이템 보여요? 아, 보이네.
아이템이 보이지 않는다면 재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야? <laughs>
절망의 도끼, 사로, 샤로트, 인간 세상의 물건이 아닙니다. 플러스 삼십구? 잠깐만요. 살라딘의 검 드릴게요. 아니다, 이거 드릴게요. 샤로트.
네?
샤로트 미쳤...
저 십, 저 십 공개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와!
<laughs>
<laughs> 어, 왜 여기야?
오, 아.
잠만.
<laughs>
스폰이 안 돼, 왜? 저기요?
잠깐만요, 여기 오가. 아니, 여기 대답 빡치네. 저기 또 엔더 상자가. 오우씨, 놀라. 여기 어디 있어요?
뒤에 있어요. 님 바로 뒤에.
와, 저거 어디가?
제가 가보죠. 우와! 됐다.
아쉽구나. 아, 잠깐만.
일로 와서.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이 안에 들어가는 건가?
아마요?
티피 타시죠.
네? 아, 나 그럼 죽고 갈게요.
와, 저기서 떨어져 버리네. 정말 짜증나네.
뭐야?
뭐야?
응? 돌아간 거지? 아, 보스구나. 멀티플레이의 경우 축복서를 쉴 새 없이 사용하면 렉으로 튕길 수 있습니다. 싱글플레이의 경우 이에스씨 랜 서버 열기 활성화. 어.
뭐 써?
축복서가 있어.
오씨.
뭐야? 뭐야, 뭐야?
나 왜 죽었어? <laughs> 나 왜 죽었어? <laughs>
몰라.
축복서와 갑옷을 회복 후
나미아의 전언.
있어요?
어, 제가 읽어볼게요.
나미아 축복서. 어이구.
나미아의 전언. 반가워요, 기사님. 나는 생명의 신 나미아. 당신의 수호자입니다. 악마들이 만든 이계는 여태 인간들과 저의 사이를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악마들은 자, 당신을 제거하기 위해 이계로 당신을 유인했지만 덕분에 당신과 소통할 수 있게 되었어요. 방금 당신은 함, 함정에 걸렸지만 가까스로 당신을 보호하고 이곳으로 불러들일 수 있었군요. 나미아의 축복서와 기사단의 갑옷을 가져가세요. 악마는 너무 강력해서 당신이 물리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버티면서 악마의 주의를 끌어준다면 제가 힘을 모아 단번에 파고들겠어요. 축복서에서는 당신을 보호해줄 세 가지 주문이 있습니다. 주문의 이름을 클릭하면 즉시 사용할 수 있지요. 적절히 사용하면서 부디 조금만 버텨주세요. 혹시 이곳에 동료와 함께 오셨다면 다음 페이지도 확인해주세요. 멀티플레이 도움말. 싱글플레이와는 달리 멀티로 플레이하시는 <clears throat> 경우에는 주문서를 사용하려고 책을 펼쳤을 때에도 게임이 정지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몬스터의 시선을 끌지 않을 동료가 주문서를 전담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한 명이 주문서 쓰고 한 명이 역으로 끌라는 거네.
어. <clears throat>
뭐야? 아, 갑옷 줬어요?
저 밑에만 있지 않습니까?
우와, 이거 가시까지 있네.
어우.
그래서 어, 나미아의 전원
여기서 돌아가래요 이제. 축복서와 갑옷을 획득 후 이계로 돌아갑니다.
축복서.
축복서 필요. 이 누가 쓰냐네 이걸.
아,
어. 아까
살라딘의 검도 결국에 쓰라고 준 거였네.
전 샤토르네요. <laughs>